킬?
다 잡음? 네. 아직 한 팀 있죠?
예, 아직 한 팀 있어요. 드디어 3인칭이네. 이제 앞이 보인다. 아이고, 어쩔
아이 까비.
와, 얘 잘한다.
1등. 나 1kill.
아무것도 없다. 아,
9등. 나 1kill.
얘네 다 어디로 내리?
내 앞. 하나 개핀데. 아, 왼쪽으로 하나 돌아요. 왼쪽, 왼쪽. 하나 기절. 얘 앞에 있어요. 제 앞.
안 돌았어요?
예.
네, 연막으로 혹인 척 하면 얘가 바뀌었어요.
킬.
다 잡음? 네. 아직 한 팀 있죠?
예, 아직 한 팀 있어요.
확인.
한 팀 저 앞에 파밍하네. 확인. 저 가운데. 여기 있었어요. 노란 주황핑.
확인 못했어. 오케이. 일단은 핑만 찍어두세요. 바로 갑니다. 파밍하고요.
하나 보이는데?
이쪽 기 남아요.
네.
하나밖에 안 보여요.
네, 하나.
오, 카구 소음기. 오.
이배율이에요.
확인. 저도 2배.
문 닫고 들어갔어요.
확인. 2번 핑이죠?
예.
오른쪽 회전할게요.
왼쪽. 왼쪽에서 지금 문 닫힌 방.
아, 잠시만, 내 앞에.
뭐야, 거기도 있어요?
싸네. 친구인 것 같은데?
친구네.
어.
글로 하나 더 가요?
응. 죽지.
조금만 기다려요. 어디 있어요?
밑에 있는 것 같은데?
No no.
밑에도 있는 것 같아.
하나 기절. 그거 기절.
나이스. 네, 제 앞에.
킬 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이또 빵kill 뭐야? 어그로 끌었으니까.
그쵸 그쵸.
저한테 어그로 다 끌렸어요. 저만 보던데.
<laughs> 인기 많으시네.
서클 너무 귀엽다.
또 있는데요.
좋아, 나쁘지 않아.
수류탄 먹어요. 여기 수류탄 버려놓게. 뒤에 수류탄 버려놨어요. 확실히 해야 돼요. 다 왔다.
컷.
나이스. 그냥 살려도 될 것 같은데?
양동작전?
어, 놀래라 씨.
화면 너네.
뒤에서 나 쏘는데?
요 앞쪽에 하나 있다 했죠?
예.
아씨.
뭐야 수류탄.
제가 까는 거예요.
하나 기절.
네. 지금 청소년 아니죠?
지금 총 쏘네요. 기절한 애가.
이렇게 집에 한 명 봤어.
집에 있어요?
예, 집 한 명 들어갔어. 제가 봤어. 님 기절시킨 집에 들어간 것 같아요.
살렸다. 기절.
바깥.
나이스. 스쿠터 소리 뭐야?
한 대 더, 한 대 더. 한 명 기절. 죄송해요. 저 수류탄 4개 챙겨내라. 아무것도 못 챙겼어. <laughs> 저 454.
어, 사람! 오! 사람 있다.
어디죠, 어디죠?
우리 아까 사람 잡았던데. 하나 기절.
나이스.
능선. 우리 아까 사람 잡았던 데 있잖아요.
아, 오케이, 확인.
떼줄 수 있어요?
아, 못 때려. 천천히 하죠. 저 힐 한 번만 할게요. 폭 갈게요. 보이거든요? 안 맞겠다. 님 바로 위에.
확인.
시체다. 님 바로 위에 시체고 한 명은 또 다른 뒤쪽. 다 컷?
네, 다 컷.
나이스. 서클, 서클. 여기 이쪽 세워 있음. 뭐지, 여기 있었는데?
아, 왼쪽 엄청 싸움.
아, 앞에 사운드.
나이스. 도핑지 챙기고 와야겠다.
연막 좀 챙길게.
오우씨, 구상을 또 챙겼어. 연막 없어요?
연막 제가 친 거네. 앞에 있을 것 같아서. 아닌데? 왼쪽 강 하나. 아, 나이스. 좀 많이 되니까 좀 땡기죠.
앞에 사람 오른쪽에, 오른쪽에!
오케이, 확인. 천천히 해주세요. 한 명 기절.
제 파란 데 맞았다. 와! 킬 뺏겨. 뭐야, 우리가 잡은 거야?
아니요? 제가 먼저 먹었어.
킬 뺏겼어.
핑 떴는데 갑자기?
여기 죽었어요.
오케이, 한 명 확인. 확인, 확인. 큰 돌 120.
어딨어요?
이 나무, 이 나무, 이 나무. 아, 이 돌, 이 돌 뒤에.
그 돌이 있어요?
네. 지금 내밀잖아요. 뺑이 안 돼. 이렇게 씨.
수류탄. 나이스 킬 끝.
왼쪽 위에, 왼쪽 왼쪽.
확인.
아이고.
끝?
킬이고.
끝이에요?
잠시만요. 그런 거 같긴 한데 끝인 거 같기도 함.
4명.
두 명, 라스트 둘. 쟤네 다 죽었나 보다.
아무.
들어가세요. In circle 먼저 하세요.
네. 앞에 돌, 앞에 사람? 325.
오케이, 확인.
둘.
오케이, 확인. 폭 먼저.
하나 잡았다. 하나 기절.
하나 잡아. 나도 잡을 것 같은데? 들어가네.
하나 왼쪽.
개피, 개피! 나이스! 와!
몇 킬 했어요?
저 11kill이요.
개 많이 했을 거. 저 10kill이요. 아싸.
와, 21kill.
10kill.